안녕하세요. 게임 못하는 남자 모리건입니다. 대모리건입니다. 대모리건입니다. 대머리 아닙니다. 오늘은 지난 방송에서 소개해드렸던 대로 레이싱 휠을 이용해 아키에이지의 하나의 컨텐츠인 내륙 무역을 한번 해볼 거예요. 저희 집 게임 내에 있는 저희 집 뒤뜰에 그 숙성 선반이라고 3일 전에 무역을 할 수 있는 그런, 뭐라 그래야 되나 이거를, 벌꿀, 숙성 벌꿀을 3일 전에 박아 넣었습니다. 지금 다 숙성이 완료가 돼서 이제 이거를 서대륙에 있는 교역소에 내다 팔 거예요. 일단은 최근에 그 무역품은 신선도 때문에 오래 장기 보관하기가 힘들게 돼서 숙성이 완료가 되면 바로바로 팔아야 되는데, 일단 등짐으로 선반을 바꿔서 가장 가까운 교역소에 한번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륙무역이니까 지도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 서대륙 내에서 이렇게 무역품을 만들어서 교역소가 있는 솔즈리드의 백월만 교역소라던가 두안간의 이 항구 쪽에 있는 교역소라던가 이런 쪽에 가서 팔면 되는데, 십자별에도 교역소가 있고요. 거리마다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일단은 그 교역품의 신선도 때문에 가장 가까운 교역소에 파는 게 그나마 좀 이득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로 그러면 이제 무역품을 만들어 가지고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숙성 선반을 설치하는 데는 그렇게 노동력이 안 드는데, 이걸 등짐으로 바꾸려면은 노동력이 좀 소모가 되네요. 이렇게 달구지에 커다란 항아리 같은 거를 80의 노동력을 이용해 숙성이 완료된 선반을 허물어 등짐으로 만듭니다. 30레벨 미만은 제작할 수가 없고요. 그러니까 이게 농사랑 컨텐츠가 비슷한데, 자기가 이제 농작물이든 이제 어떤 농업을 해서 그 물건들을 이 조합에 파는 거예요. 납품을 하는 건데, 그 납품의 대가로 골드라던가 이런 거를 얻을 수가 있죠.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하면은 최초 신선도가 15분이라서 빨리 가야 됩니다. 빨리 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오늘은 피닉이가 인사를 못했네. 피닉이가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피닉. 다른 버전은 없을까? 맨날 그 톤만 하니까 좀 식상한 것 같아. 등짐을 빨리 이렇게 만들어서, 이 트랙터가 생긴 거는 기본적으로 달구지입니다. 8개의 등짐을 적재할 수 있는 달구지인데요. 처음에 그 아키에이지를 하시게 되면 처음에 얻는 그 소형 달구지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하시다 보면은 8칸까지 실을 수 있는 달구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짐은 다 실었고요. 그러면 이제 출발을 해봐야겠죠? 자, 위치를 잡고 빠르게 갑시다. 출발! 100얼마까지 갈 거니까 그렇게 멀진 않겠지. 아, 화면 앵글이 잘 안 맞는다. 다시 좀 조정 좀 하고. 그리고 좀 빠르게 가기 위해서 친환경 연료를 좀 넣겠습니다. 이게 <laughs> 뭐야, 뭐지? 이게 흔들려. 휘발유 같은 건 아니고 친환경 연료라고 소똥하고 볏짚단을 이용해서 만드는 연료가 있어요. 이걸 투입하면은 달구지의 이동 속도가 빨라집니다. 지금 뭐 이제 꾸밈옷을 장착해가지고 조금 더 늘었는데, 이동 속도가 보통 아무것도 없을 때는 연료만으로 50%가 증가가 돼요. 거기 관련된 꾸밈옷을 입으면 조금 더 증가돼 70%까지 증가가 되고요. 하나 더 있어요. 첨가제, 이거 명칭이 상당히 위험한데 첨가제까지 투입을 하면 4분 동안 속도가 무려 25%가 더 증가합니다. 총 95%가 됐죠? 약 2배 정도가 빨라진 거예요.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흔들거리는지 모르겠는데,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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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길이 막히면 안 되는데. 좋아. 아, 잠깐만. 하하. 후진, 후진, 후진. 됐다. 갑시다. 따라 가면 좋은데 지금 저기 멀리 전방에 보이는, 잠깐만. 아, 좀 끼었어요. 후진. 이게 시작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달구지가 경사면에 끼어서 오도 가도 못할 경우에는 인위적으로 풀어줘야 됩니다. 그럴 수가 없어요. 보시면은 스킬 중에 공용 스킬 중에 소환물 탈출이라는 스킬이 있거든요. 요거를 소환물을 이용을 하면, 탈출을 이용을 하면 저렇게 이제 언덕에 껴있는 자신의 달구지나 차량 같은 거를 운전 가능한 평지로 이렇게 소환을 시켜줍니다. 나왔죠? 네. 이거를 다시 타고, 이게 레이싱 휠로 하려니까 <laughs> 잘 이게 감이 잘 안 잡혀요. 적당히 앵글을 잡고, 자, 다시 출발! 저 전방 끝에 보이는 저 산을 넘어가야 됩니다. 저 산을 넘어서 솔조리드 반도까지 간 다음에 거기 있는 교역소에 지금 제가 뽑은 등짐을 판매를 할 거예요. 아이고, 또 이렇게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고, 차량 같은 거는 너무 빠른데 달구지 정도는 속도가 적당한 것 같아서 충분히 이거 운전만 해가지고 초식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마을을 지나서 산을 넘어갈게요. 야생마도 보이고요. 마을 회관이 보이네요. 저희 마을에 있는 회관입니다. 주민회관이고 잡화상점과 제작대들이 있지요. 여기서 이 다리를 지나가야 저 산을 넘어가겠죠? 저 산 넘어가야 돼요. 저 산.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 레이싱 휠이 버튼도 여러 가지가 있고 한데, 저는 지금 방향키하고 가속, 후진 요 정도 기본적인 것만 설정을 해놨어요. 저번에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키에이지는 기본적으로 레이싱 게임을 지원하는 게 아니라서 콘솔 게임처럼 패드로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좀 안 맞아요. 그러니까 아키에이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사냥도 하고 적들하고 PVP도 하고 하는데 마우스랑 키보드 컨트롤이 더 세심한 것 같아요. 패드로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인 플레이를 할 때는 패드는 좀 사용하기 힘들고, 이렇게 무역이나 단순 작업이나 이렇게 하게 될 때는 지금 저처럼 레이싱 휠이나 일반 게임 패드를 이용해서도 충분히 이렇게 재밌게 플레이를 할 수 있다 싶어요. 피니기는 달구지 안에 꼈구나. 아까 봤던 그 산을 지금 넘고 있습니다. 옛날 이야기 같은 거 보면은 이런 산 넘어가면 도깨비도 나오고 귀신 얘기는 오늘 하지 말자. 산을 넘어가고 있어요. 몬스터들이 옆에 보이지만 저랩존에 있는 몬스터들이라서 크게 위협은 안 됩니다. 속도가 좀 느려진 것 같아. 첨가제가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빠졌네요, 첨가제. 친환경 연료는 연료라기보다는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좀 부스터 같은 느낌이고, 첨가제도 비슷한데 첨가제가 시간이 더 짧아요. 4분이 기본입니다. 맞춰서 친환경 연료와 첨가제를 적절히 구분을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짐도 신선도 시간이 있기 때문에 좀 빨리 가야 해요. 첫 신선도가 상하는 게 15분이라서 가능하면 15분 안에 가서 판매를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은 신선한데 15분이 이제 다음 상태까지 5분이라고 남았잖아요. 5분이 지나면 상태가 보통이 돼요. 그러면 보상이 15% 줄어듭니다. 그 15% 보상이 얼마나 큰 건데요. 예를 들어서 저 등심 하나에 20골드라고 치면 15%면은 한 3골드 되는 거야. 개당 3골드면은 크지.
자, 오른편에는 이 솔즈리드 반도에 거주하시는 유저분들의 주거지가 보이고요. 제 컴퓨터가 로딩이 느려서 그런가 한 방에 안 보이고 이렇게 천천히 로딩이 되네요. 나름 맞춘다고 맞췄는데 모니터가 커서 그런가 요새 렉이 너무 심해요. 여기는 길은 아닌데 가장 지름길을 다니던 길이라서 여기로 이렇게 빠져나가 보겠습니다. 잠깐만, 꼈어? 아, 왜 껴? 아, 출발! 아, 집 예쁘다. 예쁘게 다 꾸며놓으셨네. 누구 집인가? 공중에 상자도 떠있고. 로딩이 안 된 건 아니겠지. 정연이님 집인데? 자, 이렇게 산을 넘어서 교역소까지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이 백월만이라는 솔즈리드 반도의 백월만 교역소라고, 여기서 내륙 등짐을 모아서 지네들이 대륙 등짐도 만들고 가공을 해서 교역품도 만들고 그러나 봐요. 저는 이곳 교역소의 특산물 판매처 프리마베라라는 NPC한테 제가 지금 만든 교역품을 팔 겁니다. 자, 도착했어요. 빨리 상하기 전에 얼른을 팔아야 돼. 내려서 특산품 갖고 왔습니다.
가져오셨나요?
20골드, 하나에 20골드.
다음 물건을 기대해 볼게요.
제가 총 9개 갖고 왔으니까 약 180골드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겠네요.
좋은 물건 가져오셨나요? 다음 물건을 기대해 볼게요.
재료는 한 100골드 들었으니 한 타임으로 한 80골드 번 거네요.
좋은 물건 가져오셨나요? 다음 물건을 기대해 볼게요.
좋은 물건 가져오셨나요? 네, 구릉지 신선 숙성 벌꿀 아이템입니다.
좋은 물건 가져오셨나요? 다음 물건을 기대해 볼게요.
따지면은 이제 홍천 벌꿀 뭐 이런 거 아닐까?
좋은 물건 가져오셨나요?
평창 더덕 뭐 이런 느낌.
다음 물건을 기대해 볼게요.
이렇게 이제 조합에 납품을 하는구나. 다른 분도 이렇게 무역을 하러 오셨네요.
좋은 물건 가져오셨나요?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만드신 특산품으로 이렇게 교역소에서 판매를 합니다.
다음 물건을 좋은 물건 가져오셨나요? 다음 물건을 기대해 볼게요.
좋은 물건 가져오세요.
요 의상은 제가 장사할 때 혹은 이렇게 판매 달구지를 몰 때 입는 의상이에요.
물건 가져오세요.
부엉이 옷이라고 있는데 그거를 외형을 변경했어요.
물건을
자, 그럼 이제 다 팔았고요. 달구지는 역소를 하고 이렇게 레이싱 휠을 이용해서 아키에이지 내륙 무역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좀 더 <laughs> 레이싱 휠을 이용한 다른 컨텐츠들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했고요. 다음에 볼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